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입니다. 저는 오늘 뷔르츠부르크를 가려고 하는데 뷔르츠부르크가 되게 예쁜 건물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여행의 시작은 어, 중앙역입니다. 중앙역은 도시의 주요 교통지여서 여기에서부터 뷔르츠부르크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그럼 가보실게요. 뷔르츠부르크에서 제일 먼저 가볼 곳은 마르크트 광장입니다. 여기가 마르크트 광장입니다. 뷔르츠부르크의 중심부고 지금은 크리스마스 마켓 시즌이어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열고 있습니다. 소세지, 소세지 하나를 구입했습니다. 육 불 오십이래요. 짠! 이 소세지가 엄청 맛있다고 해서 얘로 샀습니다. 엄청 길죠? 완전 맛있는데요? 여기 소세지 추천드립니다. 맛있어요. 여기는 지금 크리스마켓을 열어가지고 굉장히 북적이고 있는데, 근데 평상시에도 여기 막 카페나 레스토랑 같은 게 많이 있어서 여기에서 식사하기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건물이 관광 안내소입니다. 그래서 여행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여기 들려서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도나 브로셔나 그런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일요일이어서 문을 안 열어서 패스. 마르크트 광장에 있는 이 교회가 뷔르츠부르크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당 중 하나라고 합니다. 여기는 마리엔 카펠레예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성당 내부입니다. 여기가 대성당인데 지금은 예배 중이어서 촬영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노이민스터입니다. 아름다운 광장이고요. 그리고 주변의 건물들이 이 시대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노이민스터의 앞쪽 모습입니다. 노이민스터는 뷔르츠부르크의 최초의 성당이고요. 바로크 양식의 외관이랑 그 안에 거대한 돔이 있어요. 이게 십팔 세기 초에 완성됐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지하에는 세 명의 성인의 유해함이 있습니다. 그것도 놓치지 마세요. 여기는 알테 마인교입니다. 여기는 마인강을 건너는 오래된 다리입니다. 여기는 뷔르츠부르크의 아름다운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음, 너무 멋있지 않나요? 가이드 투어 같은 거 참여하면 내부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우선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약간 올라오는 길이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편한 신발 신고 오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어, 그래도 올라올 만 합니다. 저도 운동 부족인데 쉬엄쉬엄 올라왔더니 괜찮았어요. <laughs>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저는 레지덴츠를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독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바로크 양식의 궁전 중 하나로 알려져 있어요. 엄청 크죠? 한 프레임에 담기지가 않아요. 완전 웅장 그 자체. 지금 벌써 세 시여가지고 어, 시간이 없어서 외관은 이만 보고 내부를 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입구가 어디지? 여기가 레지덴츠 궁전입니다. 와우. 와, 화려한 궁전 내부 좀 보세요. 진짜 너무 멋있다.
계단 위 천장에 있는 이 벽화는 프레스코화인데 이게 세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진짜 한 프레임에 절대 담기지 않아요. 우와, 진짜 화려하다, 그죠?
No, is very small, just this size, and see uh, six hundred square meters long.
오디오 가이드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오디오 가이드는 없고 이렇게 설명이 쓰여 있습니다. 근데 하나하나 다 읽어봐야 돼서. 근데 그 영어 가이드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건 시간을 맞춰와야 돼서 제가 그 시간을 못 맞춰왔어요. 우와, 완전 화려해. 대박. 이 거울룸인가 봐요. 다 거울이에요. 우와, 진짜. 밖으로 나오시면 요런 사인이 있거든요. 여기가 뮤지엄이랑 그 아까 예배당을 볼 수 있습니다. 꼭 예배당이 엄청 예쁘니까 꼭 예배당도 함께 보세요. 그리고 성의 정원도 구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만 구경하지 마시고 꼭 예배당이랑 정원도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조금 겨울이라 휑하긴 한데 꽃이 피는 시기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 엄청 예뻤거든요. 여러분은 날씨 좋을 때 와서 꼭 만나고 가시길 바랍니다. 어, 저 나무 너무 특이하다. <laughs> 나무 모양 너무 특이하지 않나요? 완전 귀엽다. 크리스마스 트리 같기도 하고. <laughs> 레지덴트 궁전은 세계문화유산이니까 꼭 한 번은 구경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사실 오스트리아 궁전이나 음, 그런 거에 비교해서 봤을 때는 약간 작긴 하거든요. 근데 안에 보시면 엄청 화려하고 조금 아쉬운 점은 이, 그 오디오 가이드가 없다는 거? 설명을 듣고 싶은데 알질 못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가 있, 있는 그 <laughs> 궁전 너무 좋았는데 아쉽네요. 한국인 관광객도 많은데 좀 도입해주지, 그죠? 그래도 시간에 맞춰서 시간을 좀 찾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 그 영어랑 독일어로 하-, 해주는 가이드가 있어요. 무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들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사실, 어, 너무 어두워질 때 돌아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서 저는 다시 프랑크푸르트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프랑크푸르트까지 가는데도 기차 타고 한 시간 사십 분이어서 지금 네 시 반이거든요. 음, 도착하면 일곱 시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럼 집으로 돌아가 봅시다. 갈게요. 저는 프랑크푸르트 역에 도착했습니다. 벌써 일곱 시네요. 어, 여러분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만나요.